너무 좋다, 근데 그치? 그래?
라인을 봐.
이 라인을 봐.
색만 네이비라 생각하면 되잖아. 이 색인데 이 카라만 흰색이다 생각하면 되는 거지. 맞지 않아요?
이거 아이스크림 갖고 싶은데 왜 내 입이 없냐? 그치? 이거 귀엽잖아, 아이스크림.
음.
정민아, 샤랄라한 원피스 입었는데 비 오니까 완전 웃기다, 그치? 분위기 있다고? 그래. 이렇게 들어가면 여러분, 저희는 숙소 도착했고요.
저희는 숙소 도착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내가 <laughs> 하지 말라. 아, 진짜. 야, 히브락 있음?
아, 아빠 꺼내주잖아.
너 귀찮게 하잖아. 가자, 나가자. <laughs>
비가 내려온다. 내 머리 위로 갑자기.
발이 너무 아파서 이 슬리퍼를 샀는데 이것도 발이 아파요. 근데 편하긴 한데 귀엽다, 그치? 근데
귀엽죠.
너무 좋다, 근데 그치?
좋아요. 지금 재밌어요 벌써. 바른몰이란 곳에
정민아, 나 너랑 결혼하고 싶어 지금.
또 좀 이따 바뀔 거죠.
응.
소름이 끼쳐요.
<laughs>
<laughs>
정민아, 아무튼 지금 결혼하고 싶어.
저도요. 저도 행복해요.
어, 그러면 사과나 포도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될 것 같아. 옆에 건 너무 커, 그치? 크기가.
음.
어떻게?
Grape 하자.
Grape?
포도. 응. 그, 초코?
초코, 초코. 응. 음, 귀엽지?
음.
이거 살래.
음, 귀여워. 이거 하나 사자.
이거 먹을래.
그거 먹어, 일로.
응. 미니언 납치.
얘 평소에 포도잼 먹어봤어?
안 먹어봤어.
궁금하지?
응.
가자.
그래. <laughs> 우리 진짜 좀 많이 샀다. 이제 그만해야겠어.
응.
얘는 손 안 닿겠지.
어디? 나 달, 달 것 같은데? 어디? 봐봐.
됐어, 했어, 했어. 내렸어.
나 그 정도로 작지 않아.
괜찮아. 나도 하면 되니까.
<laughs> 하지 마.
왜요?
아! 아! 잘못했어. 알았어, 진짜 안 할게. 어, 저는 여기 뭐 있는데 코에? 띄워줄게. 잠깐만. 안 된다. 자, 잠깐만. 이게 잠깐만. 어, 거의 다 띄워줬어. <laughs>
아우 힘들다 진짜.
아, 나 벌써 기운 빠져. 너 놀아주느라.
제발 그만 놀아줘.
할 수 있다, 선정민 해봐.
할 수 있다 선정민.
더 크게.
할 수 있다 선정민.
아니, 아직 멀었어.
너 이렇게 하면 나도 안 받아줘.
왜? 그럼 나도 이렇게 하면 내 지갑이 안 받아줘.
너무 힘들게 하잖아. <laughs> 와, 와, 와.
눈을 감고 내가 오늘 하루 예은이한테 잘해주기도 했지만 그 동시에 못해준 거, 못해준 거를 가만히 생각해봐.
음, 몇 개 생각났어.
몇 개 생각났어? 그럼 그거를 반성해, 마음속으로.
예.
내가 왜 그랬나? 응? 더 잘해줘도 어? 아까운 시간에 우리 <laughs> 아, 저, 다 했어?
예, 떠올랐어.
왜? 왜 그랬어?
제가 한없이 부족해서 좀 지금도 노력해볼게.
그치.
제가 좀 더 발전하고.
처음부터 모든 사람들 다 잘하진 않아.
네.
너도 나처럼 될 수 있어, 언젠간. 알았지?
예은이처럼요?
응.
맞아요. 제 워너비예요.
그래서 생각하는 의자가 필요한 거야. 알았지?
정말 좋은 거구나.
응. 만명 축하 샴페인. 샴페인 광고. 짠! 정민아. <laughs> 방금 너무 광고 같았지? 봐봐. 먹어볼래?
여기 있어요?
감사합니다. 하나로 먹을까?
음.
오, 힘 진짜 세. 오, 깜짝아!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.
<laughs> 마지막 짠. 아니, 너 배고플까봐.
나 진짜 지금 별로 응.
안 고파?
좀 천천히 먹을까?
아, 왜? 너무 빨리 줘, 내가?
음, 밥을.
아, 그래?
좀 있으면 또 출출하다.
맞아. 오. 오. 오.
어때? 음.
와우. 아주 칭찬해. <gasps> 오.
음,
아! 아, 뭐야.
아, 뭐야가 뭐예요? 커플 갈게요.
치킨이 도착했어요. <laughs> 저 노트 비밀번호 뭐야?
예은이 식년월일이요. 내가 다녀올게요.
아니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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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휴지를 챙길까나?
휴지? 그래?
여보 고생 너무 시켰나?
아니, 이게 뭐 고생이야. 내가 아래 있는데.
행복하죠?
음, 엄청. 진짜 사소한 거가 왜 이렇게 행복한지. 우리 옛날에는 이게 진짜 당연했었잖아. 기억나?
음.
잘 먹겠습니다. 내 매운 소스!
예, 그거예요.
되게 아닌 것 같다. 우리 오늘 늦게 자자.
음?
아예 아무것도 혼자 못하네.
음. 안 시켜줘.
어떻게 그래? 우와! 나, 내가 예뻐, 제가 예뻐?
예, 예. 이뻐.
솔직히 말해봐.
예은이 예뻐.
아, 솔직히 말해봐.
엄청 아껴, 그지?
표정부터가 달라.
음.
거의 정민이가 나 아끼는 수준.
여보, 이쁘네.
나 오늘 많이 먹었지?
음.
갈아입을 거야? 같이 갈아입을래?
음. 아, 싫어요.
같이 갈아입자.
싫어요.
같이 갈아입자.
아, 싫어요.
<laughs> 정민아.
아이. 아이, 내비둬요.
뭘 내비둬, 빨리.
아이, 싫어요.
같이 갈아입어.
나
왜 재밌겠지? <laughs> 그냥 안 갈아입고 구경만 할게.
내비둬요.
아쉽네. 내가 팩해줄게.
어? <laughs> 너무 차가운 거 아니야?
아니 아니. 어때? 시원하지?
응.
얼굴이 진짜 크네.
<laughs> 너 정도면 작지.
아니야 아니야, 큰 거야. 어, 주름 생겨요 진짜. 고운 얼굴에 주름 생기겠네.
너 정도면 얼굴 작아요.
아니에요, 커요 커요 그쪽. 정말 나 공포 영화 같아 뭔가. 엄청 무서워 나 지금.
내 옆에 누워요.
우리 이렇게 마스크 쓰고 보니까 되게 닮았다.
똑같이 생겼어.
우리?
응.
아닌데 그거는? 내가 조금 더 낫지.
이 라인을 봐.
이 라인을 봐. 내 라인은 봐봐. 너 라인 봐봐. 니 그래봤자 런닝맨이잖아. <laughs> 만약에 내가 마흔 살에 너랑 결혼하고 싶다고 하면?
음, 뭐 어때? 그게 뭐 문제인가?
그러면 나보다 더 예쁘고 능력 있고 심지어 나보다 더 착해. 그러면 그 사람을 선택할 거야?
응.
응? 응?
아니,
근데 방금은 뭔데 그거는?
<laughs> 이거야. <laughs> 아니, 응, 이거야, 이거.
응 했잖아. 진짜 아니야?
어.
진짜로? 내가 막 엿것?
옛 것의, 옛, 옛 것의 가치가 상상 그 이상이라.
아니 그 기억상실증 걸렸다 치고.
객상식에 걸렸으면 걔한테 갔겠지, 그럼.
응. 잘 가. 런닝 셔츠를 그냥 X자로 그냥 <laughs> 이 런닝을 아주 그냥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너가 그랬잖아, 너가.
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자.
어.
나랑 헤어진 상태에서 나를 붙잡느냐, 그 여자한테 가겠느냐.
붙잡지, 사람이 이런 정이라는 게 끈끈하게 이어져 있단 말이야.
그럼 멍청한 짓 하지 말고 가. 그 여자분 없어.
보내줄 자신 있어? <laughs> 응. <laughs>
자, 딱 붙어버렸네.
어, 어.
자, 개운하다.